은수미 전 의원께서 청와대에 들어가셨네요. 여성가족 비서관 되셨어요. 근데 은수미 의원께서 우리 방송하고 많이 이제 인터뷰 비슷한 걸 하셨잖아요. 오실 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물어봤어요. 노동부 장관 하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 이렇게 물었어요. 답이 뭐라 그랬을까요?
불러줘야지 하죠. 이런 거 아니었을까요?
불러줄 가능성이 없어요 라고 했어요.
오, 왜 또 그렇게 생각하셨을까?
그래서 서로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이유가 뭔지. 그러니까 그 친문으로 분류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불러줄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제가 문재인 대통령 스타일을 모르시네요. 친문이 아니기 때문에 불러주실 가능성이 훨씬 더 높지 않을까요? 그런 경우가 꽤 많았지 않습니까? 그게 실제로 노동부 장관의 그 하마평이랄까 굉장히 많은 분들의 추천이 있었는데 결국엔 청와대 들어가셨습니다. 근데 물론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비서관이라고 하는 게 사실 급이 좀 낮은 거예요. 저번에 백원우 전 의원도 재선이나 되는데 비서관으로 갔지 않습니까? 민정비서관? 지금 은수미 의원 같은 경우도 비서관으로 가면 급이 좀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개혁에 동참하고자 하는 물결들을 타고 내가 급이 좀 떨어져도 가서 일하겠다라고 본인 스스로가 yes, 오케이를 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간 거라고 봐요.
장관 후보로도 언급된 바도 있잖아요. 지난해 테러 방지법을 놓고 그 필리버스터 때 열 시간의 기록을 세우면서 우리 진보 진영의 아이콘으로도 뜨기도 하셨는데요. 어, 노동연구원 이력과 여성연구가 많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아, 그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라고 판단이 되는 게요. 이분이 원래 사회학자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노동연구원에서 오랫동안 노동연구를 하셨기 때문에 이분이 갖고 계신 기존의 어떤 정책은 여성가족 정책을 베이스로 깔고 있으면서 이게 이제 노동하고 연계되면서 여성 문제와 노동 문제를 한꺼번에 에, 다룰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정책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그런 자리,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면에서는 오히려 이게 일타쌍피가 아닌가 그런 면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여성 일자리 문제 등 더하기 많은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무슨 보훈 인사도 아니고 누가 봐도 그렇잖아.
음.
이게 무슨 뭐, 어? 어떤 권력, 권력에 어? 연관돼 있어서 내린 낙하산도 아닌 거고 진짜 가장 제대로 된 실력자가 좋은 위치에 간 거잖아요.
음,
여기 대놓고 뭐라 그럴 사람은 없겠지 최소한.
음.
정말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한국의 엘리트라고 하면은 정치, 경제 이런 쪽에 뛰어나신 분들을 엘리트라고 하잖아요.
네.
노동계 최고의 엘리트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노동계라는 게 엘리트란 말이 좀 뭐 사실 어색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한국노동연구원에서 국책기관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이 국책기관에서 노동을 연구했던 뭐 스펙이네 뭐네 이런 걸 통틀어 가지고 이쪽 분야의 최고 전문가로 인정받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 새 정부의 노동부 장관으로 기대를 했던 게 좀 사실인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인물 키우기의 어떤 과정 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급이 낮다는 게 뭐냐면 국회의원 정도 되면요, 선수에 따라서는 장관급도 되고 차관급도 돼요. 근데 그보다 훨씬 더 이렇게 낮은 직급의 단계로 들어갔다고 하는 거는 직급 같은 거 신경 안 쓴다. 난 내가 하고 싶은 일 한다. 이런 차원이라고 보는 것이고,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사실상 어, 은수미 의원 같은 경우는 대선 과정에서도 친문 아닌 쪽으로 이렇게 어떤 예.
약간은 반문이었다고도 봐야 되지.
아, 아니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낙인 찍으면 안 돼.
어? 아니, 왜냐하면 페미니즘 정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쓴소리를 했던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음.
그건 우리 쪽에 워낙 전문가가 있어서 <laughs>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그럼에도 이분의 능력과 경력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음.
그렇죠.
줬다는 면에서, 야, 이분의 인재풀은 정말 끝이 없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네.
그런데 정말 효과적인 리더가 되려면 싫든 좋든 나에게 쓴소리를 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주변에.
음.
그런데 아까 그 훈아님이 말씀하셨듯이 이 엘리트는, 은수미 엘리트는 노동연구원 부연구위원이었었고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노동정책 자문위원 등을 걸친 사람이라서 뭐 정치도 알고 노동계도 알고 여성도 알고 정말 일타 몇 피가 될지.
그거 아십니까? 은수미 전 의원이 김민석 원장이랑 동기 동창이에요.
네.
서울대.
<laughs>
아, 음,
그런 인맥이 있고요. 어. 그러면서 저는 그런 거 봐요. 뭐 은수미 의원은 은수미 의원 나름대로 그 분야의 전문 최고의 전문가니까 뭐 저는 이견은 별로 없고요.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엮이면서 나는 문재인 대통령의 리더십을 보는데, 사람 알고 보면 있잖아요. 나이 뭐 삼십 먹거나 사십 먹거나 오십 먹거나 육십 먹거나 사람 감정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친문 반문 이런 게 사실은 의미가 없어진 자리가 대통령이거든요. 오랜 시간 동안 그 그룹 내에서 같은 패밀리 비슷하게 가깝게 지낸 사람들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 대선 때도요. 뭐 기존에 친문 아니었던 분들이 열심히 뛰어서 문재인 대통령 만들잖아요. 그러면 친문 된 거예요. 은수미 의원 안 그랬습니까? 반문, 뭐 비문, 친문 이렇게 구분하는 것도 사실은 언론의 농간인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미지만 더 씌워지는 거지. 은수미 전 의원도 성남에서 대선 선거운동 정말 열심히 했고, 근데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친문이 아니니까 뭐 불러주겠어요 라고 지나가는 말로 얘기를 했지만, 문 대통령 스타일로 보면 불러줄 것 같은데요? 제 말이 적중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 이게 우리 그 소위 말하는 진보 진영의 큰 문제 중에 하나로 보였었잖아요. 특히 대한민국 정치 환경에서는 인재풀이 너무나도 얕고 인재풀이 너무나도 그냥 뻔했었는데, 근데 옆으로 이렇게 보면은 너무나도 훌륭한 인재들이 많은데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썩고 있나라는 아쉬움이 너무 많았었잖아요.
음.
그런데 이런 분들을 오 년 키우고 십 년 키우고 하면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렇죠. 어, 문 대통령 스타일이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나에 반대하는 사람, 진심으로 받아주면 원래 친했던 사람보다 훨씬 더 친해지거나 충성합니다. 그것을 너무나 정확히 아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알겠습니다. 은수미 전 의원님, 제가 개인적으로는 은 작가님이라고 불러요. 책은 많이 쓰셨거든요. 은 작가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청와대 가셔서 열심히 하시고 그 전까지는 어,
그럼 우리 방송에 쉽게 못 뵙겠네요, 앞으로는.
앞으로 이제 그 자리에 내려올 때까지 뵐 수가 없죠. 청와대 분들은 이런 그 인터뷰 같은 거 거의 안 하죠. 정권 초반이기도 하고요.
대한민국에 양보하겠습니다. 오 년만.
음, 예.
친구가 되겠다는 약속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대통령인 제가 직접 챙기겠습니다.
기대할게.
방송은 오늘부터 시작돼서 이번 주에는 굉장히 많은 청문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방송은 오늘은 한승희 국세청장 후보자의 청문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지금 최순실 씨의 은닉재산 추적 관련해서 현재 세무조사가 진행 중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근데 그 전에 얼마 전에 재판에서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전 국세청장이 임명되고 나서 최순실을 만났다. 그렇지만 그 당사자는 재판에서 그랬죠. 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 인사 정도만 했다.
민간인을 만난 자체가 이상한 건데 인사 갔다는 자체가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기랑 가깝고 자기 자신의 어떤 세무조사라든지 등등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으로 최순실이 천거해서 박근혜가 임명시켜준 그런 관계였다고 봐야겠죠. 그 말을 누가 믿어요. 지금까지 국정농단이 뭔데요. 최순실이라고 하는 자가 박근혜라는 허수아비 대통령을 이용해서 국가의 온갖 중요 어떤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좌지우지 해버린 사건이 아닙니까?
근데 한승희 국세청장의 그 청문회를 보면 약간 그 뭐랄까 청탁받는 듯한 느낌이 <laughs> 들어요.
음.
뭔 얘기냐면 최순실 은닉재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이미 조사하고 있다라고 후련하게 밝혀주시기도 했고, 뭐 탈세 관, 관계에서는 뭐 조사하겠다, 엄정 조사하겠다.
음.
종교인 과세는 시기만 정해주면은 정치적으로 정해주면 나 그냥 할게. 뭐 전경련 보수단체 지원한 부분은 이거 분명히 잘못된 거고 그 자금 흐름 과정 또 확인해보겠다 얘기했고, 또 청계재단이나 뭐 이런 재벌들 공익재단 운영 실태 점검해라 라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하겠다. 이게 뭐냐면 당신이 국세청장이 되면 그동안 이런 이런 것들을 해주세요 하고 의원들이 당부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을 뭐 어떻게 예전에 했던 것처럼 막, 어, 비리를 뒤집어 씌워갖고 낙마시키려고 하는 노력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충분히, 예, 충분히 지금 있는 그 청문회를 통과하실 분인 거고, 또 드신 말씀 중에 얘기한 게 지금 추경 예산이 현재 세입 상태로 충분하리라고 보느냐라는 질문에서도 아, 충분히 확보 가능할 것으로 본다라고 굉장히 국민들한테는 좀 뭔가 궁금증은 갖고 있었으나 누군가 확답 안 해준 거를 후련하게 얘기해주는 아주 사이다 같은 청문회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기업을 압박하는 수단으로 세무조사를 요구받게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답은 원래 어떻게 해야 정상이에요?
공정하게 법대로 처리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바로 그거지. 실제로 문재인 정부에서는 정치적 목적으로 세무조사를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역사적으로 전통적으로 왜 국세청장이 그 사정기관 그러면서 권력기관이 들어갔냐면은 마음에 안 들면 털어버리면 그걸로 그 그룹이 끝장나는 것이 전통적인 관례였어요. 편법들이 동원되고 실제로 우리가 어떤 기업도 백 퍼센트 세무신고를 제대로 할 거라고 믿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털면 무조건 나오게 돼 있는 게 한국 기업 문화 같은 거란 말이에요. 마음에 안 들어 무슨 그룹이. 그러면 왜 전두환이 대표적으로 국제그룹 날리는 방식으로 그 후, 그 이후에도 그 방식으로 이렇게 기업들을 털어댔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할 거냐고 물으면 국세청장 후보자가 그러면 뭐 때에 따라서는 정치적으로도 쓸 수 있죠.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말씀하신 거 보면 시원시원해요.
음.
종교인 과세 시기만 정해주시면은 뭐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경련 보수단체 지원은 아 그거 잘못했지.
근데 이제
그건 세금을 팍 매겨야지라고 그냥 명쾌하게 해서 이 질문을 던지신 분들도 후련하지 않았을까?
좀 불만은 있어.
뭐가?
은닉재산이 이백억 정도래.
누가?
순실이 거 부동산 뭐 이런 거 현재까지 밝혀진 게. 그리고 어, 한 천이백억 이상의 최씨 일가 자산이 있고 박정희와 관련된 사백 개 해외 페이퍼 컴퍼니까지 조사를 했대.
에이.
아이, 내가 생각해도 공이 두 개가 부족해. 아직은.
아유, 그러면은 지금 여 청문회 나와가지고 아직 조사도 끝나지 않은 걸 가지고, 아이, 스위, 아이, 스위스까지 갔다 왔는데 스위스 다녀, 뭐 어떻게 해서 다녀오셨죠?
아, 그런가? 꼬다리인가? 이거 땡기면 계속 오나?
네, 거기 가가지고 이래 저래 박정희 거 보고 왔습니다라고 하겠습니까?
탈탈탈 털어낼 수 있는. 그동안 국세청 직원들 한 몇 년 동안 너무 놀았잖아.
너무 쉬웠어.
한 팔 년 푹 쉬었잖아. 이제 한번 이 밀린 체력이 과로사까지는 안 바래. 그냥 몸살 날 때까지 한번 조져보는.
네, 팔 년 전에 입사하신 분들은 아, 원래 이렇구나라고 생각하셨는데 아닙니다. 국세청도 일하는 부서였었습니다.
근데 정치적이지 않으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국세청 자체가 정치적이기 백 퍼센트 정치적이지 않기는 힘들어요. 문재인 정부에는 그럴 일이 사실 없을 거라고 생각이 저는 믿고요. 당연히 그렇게 될 거라고 믿지만 실제로 웬만한 기업들은 전 정권들과의 그런 유착관계가 있고요. 그런 것들이 세무조사를 눈 감아주는 무마하는 방식으로 전해졌는데 그거를 나중에 예를 들어서 정권이 바뀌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것들이 또 터져나올 게 있어요. 그러면 그 상황에서 그러면 저 그룹 세무조사 해야 된다? 라고 여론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국세청 입장에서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정치적 반대파들 쪽에서는 정치적인 세무조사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백 퍼센트 비정치적인 세무조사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는데 어쨌건 저는 한승희 후보자는 그 이 스타일이나 이런 걸 보면 똑 부러지고 야무지게 잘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일단 믿음이 갑니다.
이 맥락에 저는 이번에 개혁을 하면서 정말 어느 부처가 됐든 국민만 바라보고 할 수 있는 그 권위를 줬으면 좋겠어요. 시야 자체를 누가 지금 집권을 잡고 있는지가 아니고 공무원은 국민을 바라보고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대선이나 되는데 비서관으로 갔지 않습니까? 민정비서관? 지금 은수미 의원 같은 경우도 비서관으로 가면 급이 좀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개혁에 동참하고자 하는 물결들을 타고 내가 급이 좀 떨어져도 가서 일하겠다라고 본인 스스로가 yes, 오케이를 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간 거라고 봐요.
장관 후보로도 언급된 바 있잖아요. 지난해 테러 방지법을 놓고 그 필리버스터 때 열 시간의 기록을 세우면서 우리 진보 진영의 아이콘으로도 뜨기도 하셨는데요. 어, 노동연구원 이력과 여성연구가 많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아, 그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라고 판단이 되는 게요. 이분이 원래 사회학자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노동연구원에서 오랫동안 노동연구를 하셨기 때문에 이분이 갖고 계신 기존의 어떤 정책은 여성가족 정책을 베이스로 깔고 있으면서 이게 이제 노동하고
그렇죠.
최고의 엘리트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노동계라는 게 엘리트란 말이 좀 뭐 사실 어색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한국노동연구원에서 국책기관이거든요.
네.
실제로 그 이 국책기관에서 노동을 연구했던 뭐 스펙이네 뭐네 이런 걸 통틀어 가지고 이쪽 분야의 최고 전문가로 인정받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 새 정부의 노동부 장관으로 기대를 했던 게 좀 사실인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인물 키우기의 어떤 과정 같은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급이 낮다는 게 뭐냐면 국회의원 정도 되면요, 선수에 따라서는 장관급도 되고 차관급도 돼요. 근데 그보다 훨씬 더 이렇게 낮은 직급의 단계로 들어갔다고 하는 거는 직급 같은 거 신경 안 쓴다. 난 내가 하고 싶은 일 한다. 이런 차원이라고 보는 것이고, 저는 문재인 대통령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사실상 어, 은수미 의원 같은 경우는 대선 과정에서도 친문 아닌 쪽으로 이렇게 어떤 예.
약간은 반문이었다고도 봐야 되지.
아, 아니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낙인 은수미 전 의원께서 청와대에 들어가셨네요.
어?
여성가족 비서관 되셨어요. 근데 이제 은수미 의원께서 우리 방송하고 많이 이제 인터뷰 비슷한 걸 하셨잖아요. 오실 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물어봤어요. 노동부 장관 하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 이렇게 물었어요. 답이 뭐라 그랬을까요?
불러줘야지 하죠. 이런 거 아니었을까요?
불러줄 가능성이 없어요 라고 했어요.
오, 왜 또 그렇게 생각하셨을까?
그래서 서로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이유가 뭔지. 그러니까 그 친문으로 분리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불러줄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제가 문재인 대통령 스타일을 모르시네요. 친문이 아니기 때문에 불러주실 가능성이 훨씬 더 높지 않을까요? 그런 경우가 꽤 많았지 않습니까? 그게 실제로 노동부 장관의 그 하마평이랄까 굉장히 많은 분들의 추천이 있었는데 결국엔 청와대 들어가셨습니다. 근데 물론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비서관이라고 하는 게 사실 급이 좀 낮은 거예요. 저번에 백원우 전 의원도 제
연계되면서 여성 문제와 노동 문제를 한꺼번에 에, 다룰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정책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그런 자리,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면에서는 오히려 이게 일타쌍피가 아닌가 그런 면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성 일자리 문제 등 더하기 많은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무슨 보훈 인사도 아니고 누가 봐도 그렇잖아.
음,
이게 무슨 뭐, 어? 어떤 권력, 권력에 어? 연관돼 있어서 내린 낙하산도 아닌 거고 진짜 가장 제대로 된 실력자가 좋은 위치에 간 거잖아요.
음.
여기 대놓고 뭐라 그럴 사람은 없겠지 최소한.
음.
정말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한국의 엘리트라고 하면은 정치, 경제 이런 쪽에 뛰어나신 분들을 엘리트라고 하잖아요.
네.
노동계 지금 안 돼.
아니 왜냐하면 페미니즘 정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쓴소리를 했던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음.
그건 우리 쪽에 워낙 전문가가 있어서 <laughs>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그럼에도 이분의 능력과 경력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음.
그렇죠.
줬다는 면에서 야, 이분의 인재풀은 정말 끝이 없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네.
그런데 정말 효과적인 리더가 되려면 싫든 좋든 나에게 쓴소리를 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주변에.
음.
그런데 아까 그 훈아님이 말씀하셨듯이 이 엘리트는, 은수미 엘리트는 노동연구원 부연구위원이었었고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노동정책 자문위원 등을 걸치